영탁 슈퍼 슈퍼해!
영탁님 사랑해요. 슈퍼 슈퍼해. <laughs> 목소리 안 나와.
완전 팬이에요.
자랑할 게 한도 끝도 없는 오늘 날 세우죠.
네, 우리 영탁이 최고.
영탁 씨 최고, 힘내세요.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가수 영탁의 서울 앙코르 콘서트가 열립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뒤로 많은 분들이 보이는데요. 영탁의 색깔 블루죠. 청색 옷을 입은 많은 분들이 지금 공연장을 향해 지금 걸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영탁이 단단하고 굳건한 팬들의 성원에 힘입어 오늘과 내일 두 차례 앙코르 콘서트를 갖습니다. 지난해 10월 25일부터 3일간 이곳에서 2024 영탁 단독 콘서트 탁쇼3가 서울 콘서트로 포문을 열었고, 그동안 광주, 강릉, 대구, 안동, 대전, 부산, 인천 공연을 성황리에 끝냈습니다. 4개월 만에 다시 서울 앙코르로 팬들을 만나고 있는데요. 이번 서울 앙코르는 이런 분위기를 다시 한번 만끽하고 팬들의 성원에 대한 감사의 마음도 표현하는 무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탁의 전국 투어 탁쇼는 매번 뜨거운 호응을 받으며 현재 시즌3까지 이어오고 있는데요. 특급 아티스트 영탁이 보여주는 신나는 퍼포먼스가 빛을 발하며 공연이 진행되는 도시마다 팬들의 감동 후기가 쏟아졌습니다. 공연장을 찾은 수많은 팬들을 제가 좀 만나보겠습니다. 현장 스케치한 뒤에 다시 뵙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잘생겼어.
우리 영탁님은요, 잘생겼고 트로트 가수 중에 최고고, 유식하고 배려심 많고 긍정적이고 좋은 에너지.
노래를 잘하고요. 긍정적이고 미소 너무 예쁘고.
찐이야. 찐이야.
다 좋으세요?
네, 다 좋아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더 말할 게 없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워.
<laughs> 최고.
하나, 둘, 셋.
영탁 사랑해. 영탁 슈퍼 슈퍼해.
제가 지금 입구에서부터 걸어 들어오다 보니까 여기 많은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뭔가 하고 여쭤봤더니 여기가 이제 찐이야 방, 팬분들과 같이 소통하고 또 팬분들의 회원 가입도 하고 뭐 이런 곳이래요. 그런데 보니까 많은 선물들을 준비해서 응원봉도 나눠주시고 팬분들과 소통하는 그런 자리라서 그런지 관심을 많이 갖는 것 같습니다. 네.
사랑해요, 영탁님. 올해 마지막 앵콜콘 기념하기 위해서 영탁이 찐야방에서 준비했어요. 저희가 이제 3층에서 저희 모든 팬분들께서 잘 보이게 LED로 준비했어요. 네네, 이따 환하게 들어올 거예요. 영탁님 마지막 앵콜콘 화이팅! 영불스 화이팅!
여기가 이제 쉼터인데 보니까 오늘같이 추운 날이라 아무래도 밖에보다 안에 온 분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평택이요.
평택. 아유, 이 날씨 추운데 이렇게 먼 데서 오셨네.
네. 네.
예.
아유, 추운 게 문제예요.
아, <laughs> 그래요.
아주 강일홍님 거 잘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너무 고맙고.
아유, 아이고. 네. 그래요. 찍어주세요. 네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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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탁 화이팅! <laughs>
영탁 씨 자랑이요. 영탁 이름 자체가 자랑이에요. 정말 난 내 인생 70평생에 이렇게 잘생긴 남자는 보질 못했어. 정말 섹시하지, 멋있지, 흥 많지, 엄마들의 우상이야, 우상. 영탁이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을 거예요. 진짜 진짜. 영탁 영탁 박영탁 사랑해요 박영탁 화이팅!
저는요, 미국에서 한 25년 살다가 왔거든요. 근데 한 3년째 영탁이를 따라다니는데, 가면 갈수록 보면 볼수록 너무 이뻐요. 너무 최고예요. 우리 손녀가 아유, 할머니 왜 나는 사랑 안 하고 영탁 <laughs> 오빠야만 좋아하느냐고 그렇게 말해요. 사랑해요.
오늘 스타야. 포토존이야, 포토존. 아, 귀여워. 너무 잘 나왔어. 홍보가 너무 잘 돼요. 우리 여기 7시에 도착해가지고 이거 둘이 이렇게 두르고 다녔는데 운동하시는 분들이 다 쳐다보면서 홍보가 됐어요.
홍보 다녔어요.
이거 너무. 우리 여기 7시에 왔어요.
예, 우리 아침에 현장 구매하느라고 우리 인천에서 3시 일어나가지고 여기 도착한 게 7시야.
그랬더니 홍보가. 그때부터 우리 쭉 이렇게 두르고 다녀요. 홍보하느라고. 사람들이 영탁이 얼굴 보고 너무 예쁘다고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교우관계 너무 좋아 보이고 선후배 너무 잘 챙기고 의리 있고 자랑할 게 한도 끝도 없는 오늘 날 세우죠.
또, 응.
자랑 삼아서.
아우, 슈트핏 죽이고. 아우, 몸매 죽여.
슈트발 끝내주죠.
어.
애교가 너무 많아요. 아주 누나들을 죽여줘요.
누나들 갖고 놀아요. <laughs> 요즘은 누나들 갖고 놀아요. <laughs> 네, 우리 영탁이 최고.
영탁 씨 최고 힘내세요.
화이팅! 오늘도 우리 영탁 씨 신날 거예요.
영탁 씨 팬분이시죠? 네. 아, 여기 보니까 줄이 굉장히 길게 서 있어요. 그래서 뭔가 하고 지금 쭉 와봤더니 가수 영탁 씨 브로마이드를 지금 한 장씩 나눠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연 시작 시간은 오후 3시 예정이며 오늘 공연 시작 시간은 오후 3시 예정이며 입장 시간은 오후 1시 30분.
어머, 사부인 우리 찾았자. 이분께서 저희 알아보시고.
오, 진짜요?
네, 영탁이를 너무 좋아해서.
아, 사부인의 사돈.
네.
네, 우리 며느리 친정엄마.
네, 네. <laughs>
네. 아, 오늘도 여전히 영탁님을 보러 이렇게 사부인하고 즐기러 왔습니다.
매번 우리 사부인이 항상 티켓팅 해주세요. 저는 덩달아 오는데 정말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요.
진짜 잘해요, 진짜.
네.
최고예요, 최고.
더더더 뭐 우리는 뭐 안 좋을 수가 있겠어요?
그럼요, 당연하죠. 친구 같아요, 친구. 네, 계속 다닐 거예요.
아유, 이 생명 다하도록.
네, 다리가 아파서 못 다닐 때까지.
<laughs>
어디가 좋은 것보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좋은데 제일 처음에 사내 부를 때 그 무대를 휘어잡는 모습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트롯이 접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도 정말 한 20년 넘게 된 사람처럼 트롯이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게 너무 좋아서 우리 팬들을 위해서 너무 애써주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사실 저 꿈속에서 몇 분을 만났는데 그 자상하고 인성 좋은 배려심이 그대로 꿈속에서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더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화이팅!
저는 영탁님 너무 착해서 좋아요. <laughs> 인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영탁님 뭐 맨날 하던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화이팅! 사랑해요. <laughs>
영탁 화이팅! 사랑합니다.
좋아해요.
안동 지킴이가 지키고 있어요. 안동에서 왔어요. 네, 우리 영탁님은요, 일단 멋있고 잘생기고 노래도 최고입니다.
천개의 성대를 가져서 더 좋아요.
네, 표정 좋고요. 너무 씩씩하고.
인물 좋고 사랑합니다.
우리 안동 출신이라서 더 멋있고 좋습니다.
영탁 화이팅!
그다음 인성이 최고입니다.
영탁님 사랑해요.
영탁님 오늘도 슈퍼 슈퍼한 무대 기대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슈퍼 슈퍼해. 목소리 안 나와.
인물이 잘생기고 노래도 잘하고 영탁이를 원래 좋아해요. 완전 팬이에요.
제일 좋아하시는 노래는?
막걸리 한 잔. 그 술을 내가 좋아하니까 목소리가 좀 예쁘고 귀엽게 노래를 해요. 영탁이 화이팅!
네, 이번 탁쇼3 무대는 작년 9월 3일 발매된 새 미니 앨범 슈퍼 슈퍼 출시 이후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타이틀곡 슈퍼 슈퍼부터 함께 수록된 곡들까지 다채로운 setlist로 공연 기간 내내 화제를 모았습니다. 히트곡 폰 미쳤다, 막걸리 한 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찐이야 뿐만 아니라 조용필의 꿈, 나훈아의 엄애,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어떤 이의 꿈 등 영탁만의 개성이 돋보이는 이색 커버로 풍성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콘서트는 볼거리가 얼마나 풍성한지에 따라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영탁의 쇼맨십과 아티스트로서의 역량은 이미 정평이 나 있는데요. 음악적 깊이가 다양하고 남다르다는 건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번 탁쇼3는 이전 시즌에 비해 구성과 매력이 한층 업그레이드됐다고 호평을 받았고, 피날레를 장식할 이번 서울 앙코르 콘서트에도 이목이 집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영탁은 싱어송라이터로서 국내 라이징 트로트 가수 중에선 자타가 공인하는 진정한 뮤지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음악적 역량도 깊습니다. 영불스한테는 영탁을 만나는 순간은 언제나 기쁨이고 즐거움입니다. 올겨울엔 1월과 2월 유독 추운 날씨가 많았는데요. 오늘 또 2월 중순 넘어 하순으로 가는데도 엄청나게 날씨가 춥습니다. 하지만 영불스 팬들의 성원에 힘입어서인지 현장 분위기는 굉장히 뜨겁습니다. 가수 영탁의 서울 앙코르 콘서트가 오늘과 내일 이틀간 진행되는데요. 여기 KSPODOME 현장에서 강일홍의 클로즈업 진행했습니다. 고맙습니다.